그 두 번째 어, 집행 갔을 때 열 명의 이제 교도관이 가서 집행을 하려고 했었는데 저항이 심해서 집행을 제대로 못했다라고 들었거든요. 그때 어떻게 집행을 할지 집행 계획이 있었습니까? 수립하지 않습니까? 일 차 때 실패를 하셨잖아요. 그러면 이 차 때 열 명을 투입을 했을 때는 어떻게 하겠다라는 계략적인 종이로 된 계획서는 아니더라도 어떻게 하겠다라는 계획은 짜고 가지 않습니까? 훈련도 하실 거고요. 전혀 없었습니까? 그러면 수갑이나 포승줄이나 그 보호 장비를 쓰셨어요? 안 쓰셨습니까? 형집행법 구십칠 조 일 항 삼 조에 따르면 위력으로 정당한 업무 집행을 방해하는 경우에 보호 장비를 쓸 수 있도록 돼 있습니다. 그럼 수갑을 쓸 수가 있는 거거든요. 근데 그것도 안 쓰고 실패를 하셨잖아요. 그러니까 쓸 생각조차 없었던 거죠.
형집행법에 따라서 저희들이 보호장비 사용 규정이 있습니다.